안녕하세요, 김필산입니다. 오늘의 사이언스 멍멍 시간, 심리학이 과학인 이유 두 번째입니다. 지난 시간에 심리학이 과학인 이유에 대해서 첫 번째로 검증 가능한 학문이기 때문에 과학이다라고 말씀을 드렸죠. 검증 가능한 게 뭡니까? 반증 가능성이 있으면서 통계적 검증이 가능하다. 그런 분야를 과학이라고 부를 수 있으며, 대표적인 것으로 그 차가 과학인 이유가 반증 가능성이 있으면서 통계적으로 검증할 수 있다. 그래서 과학이다 라고 말씀을 드렸죠. 그런데 사실 두 번째 이유가 또 있습니다. 심리학이 과학인 이유 두 번째 이유는 바로 환원적으로 설명이 가능하다. 그렇기 때문에 과학이다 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고요. 사실 이거에 대해서 많은 사람들이 불편함을 느낄 수도 있고 동의하지 못하실 수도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요새는 환원적으로 설명이 가능하지 않아도 그냥 과학이라고 불리우는 경우가 많기 때문이에요. 저번에 보여드린 문과, 이과 구분해서 사회과학이 과학이라는 딱지가 붙어 있는데 우리가 여기서 살짝 불편함을 느끼지 않습니까? 이게 어떻게 과학이지? 법학, 정치학, 경제학, 사회학 이 분야가 과학이라고 불리는 이유는 첫 번째 이유, 검증 가능하기 때문인데, 사실 얘네들은 환원적으로 설명이 가능하다고 말하기엔 조금 어폐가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기서 과학이라는 딱지가 붙어 있는 것에 대해서 우리가 약간은 불편함을 느끼고 있는 것이고요. 그러나 심리학은 검증 가능하면서도 환원적으로 설명이 가능하다는 그런 특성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심리학을 과학이라고 부를 수 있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는 것입니다. 환원주의라는 게 뭡니까? 환원적으로 설명이 가능하다는 게 뭘까요? 환원주의란 물리학자의 꿈입니다. 물리학자 중에 제일 유명한 뉴턴의 예를 보시자면은, 뉴턴은 원래 뉴턴 이전에 사과가 떨어지는 힘이랑 달이 지구주위를 도는 힘이 다른 힘이라고 생각을 했습니다. 근데 뉴턴이 그 두 힘은 본질적으로 같은 힘이고 그 두 힘은 만유인력 또는 중력이라는 힘이다 라고 설명을 했잖아요. 뉴턴 때문에 사과가 떨어지는 힘과 달이 도는 힘이 결국에는 만유인력이다 라는 두 하나의 힘으로 합해졌습니다. 제일 중요한 예가 바로 맥스웰이죠. 맥스웰 이전에는 전기력, 자기력 두 힘과 빛은 뭐 힘은 아니지만 하여튼 요 얘네들이 다 따로 노는 애들이라고 생각을 했었는데, 맥스웰 이후로 전기력과 자기력은 본질적으로 같은 것이고, 그리고 그 전기력과 자기력이 같이 막 이렇게 이렇게 같이 가는 그게 결국에는 빛이다 라고 설명을 할 수 있게 된 것입니다. 그래서 전기력과 자기력 두 개가 합쳐져서 맥스웰 이후로 전자기력이라는 새로운 힘으로 불리게 된 것이죠. 자, 원래 물리학에서 힘이라는 거는 딱 네 가지밖에 없습니다. 자, 전자기력, 아까 제가 말씀드린 전자기력, 그 다음에 뉴턴이 발견한 중력. 그런데 이제 뭐 강력이라고 줄여는 했지만 강한 핵력이고요. 요것도 약력이라고는 돼 있지만 약한 핵력이다. 요 약한 핵력, 강한 핵력은 사실 우리가 뭐 그렇게 중요하다고, 물론 중요하죠. 물리학자들한테 중요한데, 물리학자들이 야 이거 진짜 개중요해, 진짜 니네들 이거 모르면 안 돼, 뭐 이렇게 설명을 할 수 있지만, 사실 우리의 일상생활에서는 전혀 중요하지 않은 힘.
네, 걔네들한테만 중요한 힘이라고 설명을 드릴 수 있고, 그래서 강력, 약력이 있는데 이렇게 힘에 대해서 네 가지 힘밖에, 근본적인 힘 네 가지 힘밖에 없다라고 말을 많이 해요. 그러면은 뭐 예를 들어서 내가 벤치프레스 드는 힘, 그거는 뭔데? 그건 아직 물리학자한테 발견 안 됐으니까 그것도 다섯 번째 힘이냐? 라고 말씀하실 수도 있는데, 우리가 생각하는 그런 범주의 모든 힘은 다 전자기력입니다. 근육 안에서 뭔가 그 분자들이 막 전기력을 통해서 이렇게 이렇게 막 끌어당기면서 근육이 막 수축하고 그러는 힘이 다 전자기력이고, 사과가 떨어진다, 요거 이제 중력으로 설명할 수 있는데, 강력이랑 약력은 뭐 우리가 처음 들어보셨겠지만 사실 요거는 방사능, 원자력 발전소 요 정도밖에 이제 설명이 안 되는 그런 힘이고요. 알 필요는 없는데 물리학자들의 환원주의 끝판왕이 얘네 네 가지를 통일하는 그런 과정이기 때문에 이렇게 말씀을 드리는 거고요. 앞서서 보신 그 뉴턴이 합했다는 만유인력, 그리고 맥스웰이 합했다는 전자기력을 합해 보니까 이제 물리학자들이 아, 이제 슬슬 감이 오는 거죠. 아, 얘네 네 개, 만유인력, 전자기력, 약한핵력, 강한핵력을 합할 수 있지 않을까, 환원주의로 합할 수 있지 않을까, 그런 생각이 막 드는 거예요. 그래서 합해 보려고 막 노력을 한 게, 원래는 만유인력이랑 전자기력을 합하려고 시도했던 유명하신 아인슈타인 옹이었었는데 그 짓을 하다가 돌아가셨죠. 못 합치고 돌아가셨습니다. 왜냐면은 만유인력이 워낙 합치기 어려운 끝판왕이라서 하필이면 또 이렇게 합치려고 그랬기 때문에 좀 어려웠고, 사실 그래서 약한 핵력이 사천왕 중에 제일 최약체, 네, 약한 핵력이 제일 최약체, 약하잖아요. 약하니까 최약체고. 그래서 전자기력과 약한 핵력이 맨 처음으로 합해집니다. 그걸 전약력이라고 하고, 그 다음에 이제 강한 핵력도 이제 슬슬 합할 수 있다라는 얘기가 아직은 뭐 실험적으로 합해졌다, 안 합해졌다, 뭐 그런 증거는 별로 없는 것 같고, 저는 잘 여기는 잘 모르겠지만 하여튼 지금 이렇게 합할 수 있다라고 얘기는 한다고 합니다. 이 이름 자체도 되게 거창하죠. 대통일 이론이라고 합니다. 근데 물리학자들이 최종적으로 꿈꾸는 그 환원주의의 미래가 바로 만유인력과 대통일 이론을 합하는 건데, 자, 그게 바로 Theory of Everything이다. TOE다 줄여서 그렇게 말은 하거든요. 근데 솔직히 말해서 아, 이거 너무 그 물리학자들의 거만함이 좀 느껴져서 빡치시는 분이 좀 있을 거라고 생각은 합니다. 저도 좀 빡치는 부류 중에 하나인데, 야, 이거 합하면 모든 것을 다 통일해? 모든 것에 대한 이론이야? 진짜로? 그건 아니죠. 그건 아니고, 그리고 그 빡친 포인트 하나고 또 추가로 하나의 빡친 포인트가 또 있습니다. 자, 이거 뭐냐면은 에디 레드메인 주연의 영화 Theory of Everything인데, 요거 우리나라에 번역해 오면서 사랑에 대한 모든 것이, 야, 제목이 모든 것에 대한 이론인데 그 Theory of Everything 물리학자들이 꿈꾸는 대통합 이론인데 번역 이거 뭐야? 이거 그냥 멜로드라마잖아, 멜로드라마. 하여튼 그랬고, 이거는 중요하진 않고, 그 물리학자들의 거만함을 우리가 느꼈지 않습니까? 자, 물리학자, 수학자는 좀 예외야. 야, 이게 다 Theory of Everything이다 라고 물리학자들이 생각을 한다는 겁니다. 화학은 그냥 응용 물리학일 뿐이고, 얘도 응용 물리학, 야, 얘도 다 응용 물리학이다. 모든 것은 Theory of Everything으로 합칠 수 있다.
이게 말이 됩니까? 자, 물리학자의 만행 하나 있습니다. 이 사람이 스케일이라는 책을 쓴 제프리 웨스트라는 박사님인데, 자, 물리학자 이분이 이 책에서 이렇게 얘기를 했습니다. 더욱더 기념비적인 성취를 이룬 뉴턴이나 아인슈타인보다 다윈을 어떻게 높게 평가할 수 있는지가 의문이라고? 아, 선 넘었죠. 네, 생물학자 선 넘었습니다. 생물학자 빡쳤고 옆에서 심리학자는 빡친 포인트 잘 못 잡아서 한마디도 못했지만 하여튼 심리학자도 약간 빡친다는 거. 그래서 제가 이 김필산의 환원주의를 저번에 말씀드린 적이 있죠. 생물학은 물리학으로 설명할 수 없다. 왜냐? 진화론이 있기 때문에. 진화론이 있기 때문에 진화론을 환원적으로 물리학적으로 설명할 수 없고, 그래서 생물학은 또 하나의 뭔가로 봐야 되고 또 하나의 후보가 있는데 그게 의식의 신비다. 뭐 물론 이거를 인지과학이라고 말씀드릴 수도 있고 의식심리학이라고도 말씀드릴 수 있는데 김필산의 그냥 뇌피셜일 뿐인 학문이다 라고 말씀을 드렸고, 이 심리학이 생물학과 의식의 신비의 두 개의 만남이다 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사실 물리학에서도 이렇게 만나는 부분이 있습니다. 그거에 대해서 제가 환원주의적인 심리학이란 무엇인가를 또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니네들이 생각하는 심리학이 뭡니까? 니네들이 생각하는 거는 그렇게 환원적이진 않잖아요. 자, 정신분석학. 정신분석학. 여러분들 정신분석학 많이 보시고 그것이 심리학이다라고 많이 착각들 하시는데, 정신분석학에서 다루는 무의식, 꿈, 성충동 이런 것들을 환원적으로 설명할 수 있는가? 저는 없다고 봅니다. 성격 심리학에서 MBTI 또 많이 요새 유행이잖아요. MBTI를 환원적으로 설명할 수 있느냐? 저는 없다고 봅니다. 그리고 심지어 MBTI보다 더 환원적이고 더 잘 설명할 수 있는 심리학 이론이 따로 있다라고 나중에 또 말씀드릴 거고요. 김필산이 생각하는 환원적 심리학이 뭡니까? 앞서서 말씀드린 의식의 신비, 물리학, 생물학, 의식의 신비 이런 것들이 다 모여서 환원적으로 설명을 할 수 있다라는 것이 김필산의 환원적 심리학이고요. 뭐 물론 엄청 많은 연구 분야가 있겠지만 딱 세 가지 정도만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로는 뉴런의 작동 방식. 물리학으로 설명, 물론 이거 화학이죠. 화학으로 설명할 수 있는데 화학은 응용 물리학일 뿐이니까, 네, 물리학으로 설명할 수 있는 뉴런의 작동 방식, 그리고 이 뉴런의 신호들이 어떻게 모여서 의식이 되는지를 설명하는 의식의 신비, 그 다음에 뇌 부분이 맡는 기능을 두 가지 방법으로 설명할 수 있는 진화심리학과 신경과학이다. 이렇게 말씀을 드렸고, 그래서 환원적으로 밑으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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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서 설명할 수 있는 거는 물리학, 생물학, 그리고 의식의 신비 이렇게 세 가지다라고 말씀을 드립니다. 자, 김필산이 생각하는 환원적 심리학 첫 번째, 뉴런의 작동 방식. 우리 뇌는 뉴런으로 이루어져 있고 이 뉴런은 신호 전달 체계의 하나입니다. 그리고 그 신호 전달 체계는 물리적 실체로 이루어져 있죠. 그것이 바로 뉴런이란 세포고, 뉴런이란 세포는 이렇게 전기 신호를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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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전달해 갖고 신호를 전달하는 이걸로 이루어져 있고요. 이거를 뭐 자세히 보자면은 뭐 나트륨 이온이랑 칼륨 이온이랑 action potential, 자, 포텐셜이 그 농구 선수 뭐 포텐셜이다 이거 아니고요. 위치 에너지를 말하는 겁니다. 네, voltage도 마찬가지로 그 에너지의 단위 중에 하나고요. 그리고 다 이런 설명들은 보면은 굉장히 물리학적이고 뉴런을 물리학적으로 설명할 수 있다라고 말씀을 첫 번째로 드렸고, 정신분석학에서 꿈은 뭡니까? 꿈은 뭐 무의식을 뭐 발현하는 뭐 어쩌고 저쩌고 저쩌고 이렇게 설명을 하는데 전혀 환원적이지가 않고요. 그래서 심리학에서는 논외, 취급 불가, 정신분석학은 심리학이 아니다 라고 말씀을 많이 드리고 있고, 몰랐죠. 요거 몰랐기 때문에 제가 일부러 강조를 해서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그리고 최근에 꿈은 정신분석학적으로 무의식적인 뭐 어쩌고 저쩌고가 아니고 뉴런 사이에 노폐물, 화학물질을 씻어내리는 활동이다라고 점점 밝혀지고 있는 추세입니다. 그래서 꿈 자체가 그 씻어내는 활동의 부산물이다 라고 말씀을 많이 드리고 있죠. 두 번째 꼭지, 뉴런의 신호들이 어떻게 모여서 의식이 되는지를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요거는 의식의 신비라는 그 꼭지로 환원적으로 돌아갈 수 있다고 말씀을 드리고요. 이 실험이 대중적으로는 잘 알려지지 않았지만 굉장히 유명한 실험입니다. 휴벨과 비셀이라는 생리학자가 실험한 실험인데 사실 심리학에서 굉장히 유명하고요. 이미 심리학은 그런 생리학, 생물학 이런 거로 계속 환원되고 있는 추세이기 때문에 심리학에서도 많이 응용하고 있는 실험입니다. 애기 고양인데 불쌍하게도 야, 옛날엔 그랬고 제가 이 실험을 한 것도 아니고 저도 요새 이 실험을 반대하는 추세가 맞는 것 같습니다. 네, 실험 반대하자면 뭐 어떻게, 실험은 이미 했는데, 옛날에 했는데, 애기 고양이의 뇌에 electrode를 꼽아서 살아있는 상태로 electrode를 꼽아서 시각을 처리하는 area에 꼽은 다음에 자, 전기 신호를 받는 거예요. 그런 시스템을 했고, 얘는 살려놔야 돼. 죽이면 안 되고 <laughs> 살려놔야 돼. 이렇게 눈이 말똥말똥 떠져 있어야 되고, 이 고양이가 모니터에 이런 걸 봅니다. 이런 걸 보는데 막대기를 360도로 계속 돌아가는 그런 막대기를 보여줘요. 자, 여기서 시그널이 계속 나와요. 원래는 시그널이 나오고, 이 시그널은 앞서서 보여드린 뉴런의 그 electrical action potential을 계속 받아서 전기 신호를 계속 받는데, 자, 전기 신호를 받으면 요게 요 뾰족뾰족한 게 그 전기 신호거든요. 원래는 여기도 되게 이렇게 뾰족뾰족하게 나오는데, 자, 이 각도에서 특별히 이 각도에서 굉장히 많은, 아니 굉장히 큰 그 전기 신호가 발생한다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이 실험이 굉장히 유명한 실험이고, 그러면은 이게 무슨 뜻이냐? 이 각도에서만 유독 이렇게 많이 나온다는 이유는, 이 얘기는 이 우리 뇌에도 이 각도만 보면은 바로 하는 뉴런이 있다는 거, 그런 설명이라고 말씀드릴 수가 있어요. 우리 뇌 안에도 360도로 모든 각도에 대해서 전기 신호를 발화시키는 뉴런이 다 있다. 360도 돌아가면서 다 있고, 심지어 왼쪽 뉴런, 오른쪽 뉴런, 왼쪽 뉴런, 오른쪽 뉴런 해갖고 그 시야의 좌우, 좌우에 다 있다. 모든 각도를 다 포괄하는 뉴런이 하나하나 다 있다라고 말씀을 드리고요. 이게 무슨 뜻이냐면은, 자, 우리가 그 어떤 그림을 볼 때, 이 그림을 볼 때 이 각도, 요 각도, 요 각도, 요 각도, 이 각도, 자, 이 각도, 이 각도, 이 각도를 하나하나 발화시킨 뉴런이 다 있고, 이 뉴런이 모여서 우리가 그림을 이런 식으로 엣지만 모아서 보는 그런 의식 체계를 가지고 있다는 겁니다. 네, 물론 이렇게 보진 않죠. 이렇게 보진 않는데 이게 굉장히 잘 느껴진다는 거죠. 엣지만 이렇게 쏙쏙 보는 그런 시스템이 굉장히 잘 느껴지고, 심지어 그래서 자, 요거는 요새 유행하는 만화나 카툰 모양으로 바꿔주는 그런 재미있는 앱이죠. 개를 보면은 카툰 모양으로 바뀌잖아요. 네, 재밌죠. 굉장히 재밌는데, 아니 그러면 왜 카툰을 보면 우리가 재밌을까? 카툰 같은 거를 보시면은 모서리가 굉장히 강조되어 있는 것을 볼 수 있어요. 그래서 모서리를 강조하면서 우리가 굉장히 재밌는 느낌을 가지게 하는데, 그러면 우리가 여기서 물어보고 싶은 것, 이 그림 자체는 사실 우리의 의식에서 뽑아낸 건 아니고 컴퓨터가 만든 거거든요. 컴퓨터 자체도 모서리를 탐지하는 그런 알고리즘을 만들 수 있어요. 심지어 뉴런과 동일한 알고리즘을 가지고 모서리 탐지 앱을 만들 수가 있어요. 그러면 우리와 컴퓨터의 다른 점은 뭡니까? 컴퓨터가 이것을 의식한다고 말할 수 있나요? 우리는 모서리를 의식한다고 말할 수 있어요. 근데 컴퓨터는 의식한다고 말할 수 있나요? 아직까지는 없는 것 같아요. 그러면은 뉴런의 신호들이 모여서 어떻게 의식이 될까요? 그거에 대해서 연구하는 학문이 바로 의식의 신비다. 그래서 정신분석학적으로도 사실은 무의식에 대해서 굉장히 말을 많이 합니다. 우리의 의식 내부에 무의식이 뭐 어쩌고 저쩌고 있어서 성충동이 있고 뭐 리비도가 있고, 사실 솔직히 무의식은 그렇게 설명할 필요가 없습니다. 정신분석학적 무의식은 굉장히 많은 설명과 리비도가 어쩌고 오이디푸스가 어쩌고 그렇게 설명하는데 사실 그렇게 설명할 필요가 없어요. 무의식은 설명할 필요가 없습니다. 왜냐? 무의식을 가지고 있는 컴퓨터도 모서리 detection을 할 수 있는데, 그러면은 의식을 가지고 있는 우리가 모서리 detection을 하는 것이랑 무의식을 가지고 있지 않은 컴퓨터가 모서리 detection을 하는 것의 차이는 무엇인가? 그 차이를 설명하는 것이 우리가 가진 의식이지, 무의식을 굳이 설명할 필요는 없다는 겁니다. 니네들이 생각하는 심리학에서 정신분석학적 무의식 논파됐어요. 논파돼서 개발살이 났고, 꿈도 논파됐습니다. 꿈도 논파됐어요. 이제 요런 것들이 남았는데 사실 시간이 좀 오늘은 또 빡빡하다 보니까 여기까지 설명을 드리고, 김필산이 생각하는 환원적 심리학에 대해서 다음 시간에 이어서 또 재미있는 성격 심리학 관련해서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김필산이었습니다.